여기는 지금 부여의 승목전이라는 데입니다. 승목전은 여기 부여에서 왕을 지냈던 위패를 모셔놓은 곳이죠. 그래서 백제를 나눌 때에 한성백제, 웅진백제, 그리고 사비백제 이렇게 세 군데로다가 나눠지게 되는데, 지금 여기는 사비백제가 되겠습니다. 이쪽 그 사비백제는 왕을 역임하신 분들이 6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성왕, 위덕왕, 혜왕, 법왕, 무왕, 의자왕 이렇게 그 6분이 계시는데 이분들의 위패를 모셔놓은 곳이 숭목전입니다. 숭목전 안에는 뭐 이렇게 조성이 돼 있고 깔끔하게 이렇게 조성이 돼 있습니다. 왕릉원을 왔습니다. 왕릉원 옆에는 이렇게 나무들이 보니까 참나무들, 갈참나무들도 이렇게 역사가 말해주시지 아주 그냥 굵직하게 이렇게들 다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부여 왕릉에는 누구의 그 무덤인지는 정확하게 밝혀진 그 무덤은 없습니다. 여기에 7개의 무덤군이 있고 각 객실 구조는 그 천장은 아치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벽면은 육각형, 사각형 구조를 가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소나무 숲이 이렇게 그 어우러져 있어 가지고 아주 쳐다보는 자체만으로다가도 그 힐링이 됩니다. 그리고 넓은 이렇게 왕릉의 그 잔디 이 크기가 넓게 이렇게 광활하게 펼쳐져 있어서 아주 시야가 크게 그렇게 확보가 됩니다. 아주 좋습니다. 여기 바닥에도 아주 이렇게 돌로다가 딱 이렇게 파놨네요. 그 사비시대는 성왕 538년에서부터 의자왕 660년대까지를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왕릉에는 특별히 다른 그 좀 특이한 점이 있어요. 그래 여기에는 의자왕 묘도 이쪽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없는 줄 알지요? 의자왕 묘가 여기 있습니다. 왕릉에도 보니까 여기서 이제 도로 다니기가 이렇게 좀 평평한 구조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제 운동 삼아서 이렇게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 옛날에 우리 그 애들 키울 때도 여기 와서 뒹굴고 이렇게 하면서 즐겁게 놀았던 그런 곳입니다.
여기 사비 부여의 왕릉은 백제 시대에 이제 대표하는 그 왕릉이지요. 지금 공주에 있는 왕릉보다는 지금 봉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작은 듯한 느낌도 드는데 정돈된 느낌은 여기가 지금 더 듭니다. 그리고 이제 신라의 경주의 왕릉보다는 참 소박한 느낌이 좀 들지요. 좀 경주 그 왕릉은 크기도 크고 더 이렇게 더 웅장한 그런 느낌이 들죠. 아마도 이제 그 백제는 패망한 나라의 어떤 왕릉이었기 때문에 크기나 관리에서도 좀 더 작게 이루어졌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곱 분들의 그 능이 있는데 어느 분의 능인지는 정확하게 밝혀진 사실은 없고, 다만 지금 보면은 저 왕의 능 내지는 왕가의 능이다. 또 왕가 중에서도 아주 높은 지위에 있었던 사분의 능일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구조는 천장은 아치형으로다가 되어 있고 벽면은 육각형 그리고 사각형 구조의 벽을 가진 그런 상황에서 이제 사신도가 옆에 그려져 있고, 아마도 이제 그런 것은 고구려와의 교류를 통해서 어떤 영향을 좀 받은 것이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다보면 참 광활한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아직 그 발굴을 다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발굴하고서 이제 복구를 하는 과정인지, 공사한 상태가 그대로 또 유지가 되고 있어요. 넘어오는 그 길에는 이렇게 소나무들이 그 인고의 세월을 말해주듯이 아주 멋지게 이렇게 커 있고요. 그리고 제법 수령이 오래된 것 같습니다. 화면으로 보기에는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소나무가 많이 큽니다. 그리고서는 이쪽에 그 소나무 숲에는 일본에서 자라고 있는 그런 니키다 소나무 그런 종류네요. 이게 저 해안가 지방 해풍에 강하고 생명력이 강한 그러한 그 소나무의 일종입니다. 옆에는 또 까마귀가 저기서 까깍거리고 있습니다. 까깍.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인사를.
여기에도 이제 왕묘가 이렇게 두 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총 7구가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는 의자왕 묘가 없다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우리 지금 여기 제가 가고 있는 데는 의자왕 묘, 그리고서는 그 옆에는 그리고 의자왕의 장남 부여융의 묘가 있는 그런 장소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가 의자왕 묘, 그리고서 여기 지금 부여융 의자왕의 장남 묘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부여 왕릉 모형을 이쪽 뒤에 나성에다가 안치해서 이렇게 갖고서 그 모형을 만들어 놓은 데가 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뭐 이런 식으로다가 돼 있다 해갖고 이렇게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면은 여기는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사각으로 돼 있고, 벽면에는 뭐 이렇게 사신도 뭐 이런 것들이 그려져 있고, 천장에는 그 연화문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쭉 그려져 있는 게 이렇게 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25대 무령왕릉보다는 아주 그 규모가 좀 작지요. 여기가 이제 그 부여 나성인데 보면은 그 성 외곽의 성벽이 이렇게 쭉 보이죠. 저 위에서부터 쭉 이렇게 그 이어져 내려온 그 성곽입니다. 성곽이 이렇게 나성 성곽이 보이고, 그리고서 지금 여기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절터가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능산리 사지라고 하는데, 절터가 있었던 자리고, 아마도 저 위에가 이제 대웅전짜리 뭐 이랬던 것 같고요. 그리고서는 이 앞쪽에는 탑이 있었던 자리, 예, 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절터가 꽤 평평한 가운데 꽤 넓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왕들의 어떤 영혼을 좋은 곳으로다가 가시기를 기원하는 의미에서 옆에 아마 세워진 것으로 이렇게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또 이제 이렇게 있는데, 아까 그 위에 그 왕의 묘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지요. 석실분으로다가 이렇게 그 돌로다가 쌓아서 이렇게 했는데, 아마도 뭐 왕비나 또 왕과 그 거의 버금가는 왕족의 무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주변에 절터에 지금 세워졌던 어떤 그 건물과 그리고서는 탑의 형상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건물의 형상을 이렇게 지금 복원해 놓은 조감도라고 하죠. 조감도. <laughs> 이제 그래갖고 이런 아마도 이렇게 있었지 않았을까 하는 그 모형도입니다. 모형도. 네. 그렇습니다. 멋진 절이네요. 참 보면 이렇게 광활한 위치에 자리를 잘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는 또 이렇게 연못이 큰 것이 자리하고 있어서 연꽃이 피고 뭐 이러면 아주 매우 예쁠 것 같습니다. 부여왕릉원 그 아트 뮤지엄 이렇게 되어 있네요. 부여왕릉원 아트 뮤지엄 안에 들어가면은 뭐 어떤 여기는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한번 와서 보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서 오늘 부여 능산리 고분군 잘 보고 일하고서 갑니다.